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부족하지만 하나님 말씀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한 줄기 빛을 얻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전할 말씀, 제가 이제 이천 년도에 그 혼자 유튜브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삼 년간 외롭게 이제 이 유튜브 방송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천이 년.
이천 년도에, 이천, 아, 이천이십 년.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나이가 드니까 이제 총명이 떨어져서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 그러니까 교회 오기 전까지 이십삼 년 한 시월까지 예, 이렇게 유튜브로 이제 개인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작은 예수교회라는 이름으로 했는데 그때에 두 번째 설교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제 그래서 어떤 말씀을 전할까 이제 막 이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얼굴 생각나면서 이, 이, 그, 이 설교 저 설교 생각하다가 예, 그래서 이제 그냥 예, 이 말씀이 좋겠다 싶어갖고 말씀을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제목은 어쩌다가 하와가 그렇게 됐을까? 하나님께서 이, 그 창세기 이제 일 장, 이 장을 통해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때 만드시고 나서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 스스로 감탄을 하신 거예요. 야, 멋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그렇게 뭐 스스로 멋있다고 하셨을 때 그 자연은 얼마나 아름다웠을까. 이제 오늘날 우리가 보는 세상은 여러 가지 이제 공해와 여러 가지 자연 환경이 파괴되고 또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는 그런 이제 자연 환경이 파괴됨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기후의 재앙들을 우리가 겪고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때로 예, 이렇게 어떤 그 여행 프로그램 같은 데 보면은 아주 아름다운 그런, 그런 사람의 손이 닿지 않는 그런 자연을 볼 때 누구나 다 감탄을 자아내는 그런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 이 우주를 만드, 이 우주와 이 지구를 만드셨을 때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아름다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드디어 사람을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 사람이 아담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천국에 가면은 아담을 좀 보고 싶어요. 야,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그 아담은 얼마나 남성스러웠을까. 요새 그, 그 남자 아이돌 막 딱 뜨면 막 소리 지르고 막 야단이더라고요. 외국, 외국에도 야단인데 하나님이 만드신 그 아담은 얼마나 아름다운 남성스러우면서도 또 얼마나 남자로서의 그런 그 갖고 있는 멋있는 그 성품들, 그리고 아주 그 남성스러운 그 몸의 비율, 예, 이제 그런 상태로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 만드셨기 때문에 정말 아름다운 존재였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는 이제 하와를 만드셨은 거예요. 아, 저는 진짜 하와도 보고 싶더라고요. 야, 하나님이 만드신 그 첫 번째 여자는 얼마나 여성스러울까. 아마 이 세상에 보통 여자들은 다 이제 이 제가 경험하고 있는 여자도 여자지만은 남성스러움인 게 많더라고요. 누구라고는 얘기하지 않겠지만은. 그런데 이제 그 하와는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정말 여성스러운 그 이 그런 섬세함과 그 다음에 어떤 이런 아주 뛰어난 감수성, 그리고 아주 아름다운 몸의 비율, 뭐 좀 죄송합니다만 그때는 다 이제 옷을 안 입었잖아요. 야, 정말 얼마나 그 아름다운 몸매였을까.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손으로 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둘을 만드시고, 야, 정말 좋다라고 아마 하나님께서 그렇게 감탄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둘을 부부로 만들었는데 어떤 사-, 어떤 관계였냐면은 이 장 이십사 절 보면, 아, 이십오 절 보면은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이것은 이제 오늘날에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상태죠. 남녀가 아무리 부부지만은, 저희도 부부지만은 이 저기 맨눈을 뜨고 서로 상대방의 몸을 잘 못 봅니다. <laughs> 젊으신 분들은 좀 이해가 안 되실지 모르지만은, 근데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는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가리는 게 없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이제 결혼을 했지만은 남편은 아내에게 숨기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어떤 자존심 때문에 자기의 연약함을 남편한테 얘기를 안 해요. 또 남자도 어떤 그 자기 아내한테 모든 것을 다 얘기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얘기하면은 그런 부끄러운 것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날에는 부부가 살아도 서로가 이 서로를 감추면서 그냥 최선의 것만 공유하면서 사는 그런 오늘날의 가정생활이 오늘날 이 하나님 이 죄된 이 세상의 모습인 줄 압니다. 그런데 이제 불행하게도 그리스도인의 가정에도 그런 모습이 있는 거예요.
그런 모습은 저의 가정에도 여전히 존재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원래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을 때는 서로가 서로를 감춤이 없이 자기의 모든 것들이 다 오픈되었고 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서로 지적하거나 또는 정죄하거나 이런 것 없이 서로가 서로를 다 그냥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상대방의 어떤 흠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아름답게 여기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불행하게도 이 악한 마귀 사탄이 놀랍게도 하나님이 만드신 그 하나님의 그 동산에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만드시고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그 동산에 마귀가 들어왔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많은 그 지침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가정이지만 그 가정 안에 악한 마귀 사탄이 들어와서 사이를 갈라낼 수 있는 것이고, 또 교회 공동체지만 거기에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있지만 그 가운데 악한 마귀 사탄이 들어와서 공동체를 또 깨트릴 수 있다는 것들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악한 마귀 사탄이 결국은 하와를 유혹을 해서 죄를 짓게 되고 이제 오늘날 이 죄의 결과로 우리가 이제 현재 죄 가운데 살게 되죠. 그러면 근데 제가 이제 젊었을 때 이 말씀을 봤을 때는 목사님들이 이렇게 설교를 했어요. 여자는 유혹이 약하다. 그러므로 여자 얘기를 들으면 안 된다. 아마 육십 대 넘으신 분들은 교회 다니, 젊으신 분들은 뭐 이제 그, 그런 설교를 잘 못 들었을지 모르지만은 저 때는 그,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십 대 때는 아주 그, 그 원로 목사님이나 담임 목사님들이 여자는 유혹에 약하기 때문에 여자 얘기를 들으면 안 돼. 남자가, 이 남자는 이 그 그리스도의 머리처럼 머리, 가정의 머리니까 뭐 그렇게 이제 가-, 저기 설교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또, 아, 맞아, 맞아. 막 그러면서 이제 그랬는데 나이가 이제 사십, 오십, 육십이 돼 보니까 이게 다르게 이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래 하와를, 여자를 만드셨을 때는 이게 제가 또 신학을 하면서 이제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 부분은 뭐 그 보면은 에, 이 장 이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십팔 절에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이 사람은 이제 아담이에요.
남자가 혼자 사는 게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그런데 이제 요거를 개인 이 기독교에서는 돕는 배필 그러니까 아담을 이제 아담이 주고 아담을 이렇게 옆에서 좀 이렇게 서포팅하는 그런 존재다. 그래서 아, 이 남자들이 여자는 남자보다 못한 존재라고 이제 기독교가 가르쳐 왔습니다. 그러나 원래 히브리 원어는 에제르라는 뜻이에요. 에제르. 그래서 에제르라는 뜻은 하나님이 사람을 도울 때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 쓸 때 쓰는 그 유명한 표현이 있죠. 에벤 에셀. 에벤에셀 하나님 할 때 그 에벤 에셀이 이제 히브리식 정통 발음을 하면은 에제르, 에벤 에제르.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것처럼 여자가 이 아담의 남자를 도와라 이런 뜻으로 하나님께서는 사실은 더 그 좋은 능력을 여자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담은 흙으로 만들었지만 여자는 본 차이나입니다. 본 차이나. 이게 상아예요. 이게. 그래서 더 업그레이드된 재료예요. 그러면 아담은 하나님께서 그 만드신 동산에서 이제 이 그렇게 살았는데, 그런데 이제 이 아, 하와가 결국은 범죄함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왔느냐. 삼 장에 보면, 그래서 원래는 남자를 돕는, 남자보다도 더 위에 있는 그런 존재로서 하나님께서 남자들의 그런 연약, 아담의 연약한 부정, 부족한 점들을 채우라고 만들어 주셨는데, 범죄함으로 인해서 일어난 일은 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더하리니. 이 남자들은 이, 이 출산의 고통을 잘 모릅니다. 엄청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뭐 여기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 첫 애를 낳으면 절대 둘째 안 낳으리 이렇게 이제 얘기할 정도로 힘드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거며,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절에 너는 남편을 원하고, 삼 장 십육 절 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예, 거기 보면 남편을 원하고, 그런데 요거에는 이제 그, 그 안에 좀 숨어 있습니다. 너는 네가 남편을 다, 남편을 네 손에 쥐-, 쥐고 남편을 네 마음대로 하기를 원하고 라고 하는 것이 그 안에 숨어 있습니다. 이게 원한다는 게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남편을 위에 서서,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으셨기 때문에 아담 위에 서서 내가 남편을 좀 다스리고 싶은 마음이, 다스려야겠다는 마음은 있지만 죄 때문에 이제는 남자가 너를 다스릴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 가정에 있어서의 죄 때문에 가정에 있어서의 그 남편과 아내의 불화, 갈등, 이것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제가 이제 많이 듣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여자, 여자분이, 아유, 당신은 아는 게 뭐가 있어? 이제 정치적으로 요새 뭐 조금 민감한 얘기지만 이제 어떤 정치, 어떤 정치적으로 요새 왜 풍자하잖아요. 우리 오빠는 아무것도 몰라, 뭐 이제 그런 것들. 근데 저는 그게 아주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그래서 저는 늘상 듣거든요. 그래서 왜 농담으로 그거 있잖아요. 칠십, 육십, 칠십 대 된 이제 어떤 남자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의사가 와서 사망 진단서를 썼어요. 근데 남자가 갑자기 살아났어. 그래서 자기 와이프한테 여보 나 살았어 그랬더니 와이프가 하는 말이, 당신이 뭘 알아? 의사가 죽었다잖아. 아주 그, 그 제 세태를 반영하는데, 저는 이제 이 나이가 되니까 그게 전혀 이상하게 들리지 않아요. 실제로 남자들은 단순한 거예요. 이 보는 시야가 단순해요. 그래서 남자는 얼마나 단순하냐. 아홉 시 뉴스를 이제 우리가 봅니다. 그러면 막 세계 정세, 경제, 우리 뭐 고민하면서 듣는데 여자분들은 다리미를 해요. 다, 요새는 다리미질은 하지만 하여튼 그 저희 아내가 뭐 이렇게 뜨거운 연기로 막 이렇게 다리미질을 하더라고요. 그러는데 여자들은 저 아나운서가 어떤 색깔의 넥타이를 맸고, 여자 앵커가 한 귀걸이는 뭐고, 머리 스타일은 어떻게 했고, 그러니까 남자는 어떤 그 뉴스를 볼 때 그 뉴스 내용에 집중하는데 여자분들은 아주 멀티인 거예요. 이거는 남자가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그런 능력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나 죄로 인해서 그런 좋은 주-, 능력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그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의 갈등이 생기고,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자기 부모님들이 그런 갈등을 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셨을 거고, 또 결혼하신 분들은 그런 갈등 중에 있다가 결국 남자들이 이제 많이 포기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줄 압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만나는 치과의사 친구들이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식사를 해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야, 우리 이십 년 동안 식사했는데 한번 부부 모임을 하자. 그래서 이제 이십 년 만에 부부가 네 명이서 모여서 이제 딱 먹는데, 사실 육십 대 또 남자들도 모이면 수다가 엄청납니다. 왕수다입니다. 여자들만 수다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아니 부부 모임을 하니까요, 아무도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어, 집에 가면 혼날까 봐 이제 와이프 앞에서 아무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저희, 저하고 제 아내는 이제 평소에 뭐 어쨌거나 얘기를 하는 편이니까 이제 막 이런 얘기 하니까 조금씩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아, 이렇구나. 사람들이 보통 그 친구들 다 교회 다니는 친구고요. 교회에서 장로 뭐 이러, 이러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와이프와의 관계에서는 이제 그 나이가 되니까 그냥 팍 죽어서 지내시는 그런 모습을 제가 참 눈으로 보면서 야, 참 그렇구나. 근데 그런 것들이 결국은 이제 그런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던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런 남자와 여자의 갈등인데 대부분 나이가 들면 남자가 힘이 없어서 그냥 예, 이제 이렇게 그냥 지, 지고 지내는. 그러면 이제 왜 하와가 이렇게 죄를 짓게 됐을까? 아담이 죄를 짓지 않고 아담의 그 시작이 아니고 왜 하와가 그랬을까? 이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 제가 이제 성경을 공부를 하면서 또 성경이 쓰여지는 원, 그런 어떤 배경들을 알면서 성경에서는 어떤 중요한 사건을 얘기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그러한 사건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고 어떤 사건들이 계속 겹쳐 있다가 이제 그게 한순간에 터진 거죠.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에덴 동산에서 아담은 도대체 무엇을 했을까? 그냥 뭐 거기서 그냥 어유 막 그냥 온갖 과실을 먹으면서 그냥 그냥 즐기면서 있었을까? 근데 여기 보면은 아담이 했던 일은 이 하나님께서 아담이 이십 절에 보면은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그래서 동, 그 동물 모든 가축, 새 이런 것들에게 동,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우리 생각에는 뭐 그게 뭐 어려운가 그럴지 모르지만은 사실 이름 짓는 것만큼 어려운 게 없습니다. 이름을 짓는다고 하는 것은 거기다가 의미를 부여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어떤 어려움들이 생겨요. 그럼 제일, 제일 힘든 게 그 어려움을 해석하고 거기에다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 게 힘듭니다. 또 우리 제가 이제 아들 그 자녀가 낳았는데 자녀 이름 짓는데 한 달 걸려요. 이렇게 되셨다 저렇게 되셨다가 아주 힘듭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 이름을 짓는다고 하는 것은 일종의 자그마한 창조행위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담이 그, 그 동물의 이름을 짓기 위해서는 동물을 유심히 관찰해야 되고 그냥 여기서 그냥 이름을 졌다 그런 것은 그냥, 가, 그냥 생각나는, 생각나는 대로 지은 것이 아니고 아담이 나가서 그 이름을 짓기 위해서는 명리적으로 제가 도대체 어떤 기질을 갖고 있을까?
우리 신 목사님 같았으면 아마 그걸 막 명리적으로 태어난 그걸 막 계산하시고 그 다음에 막 복잡하게 이제 하면서 아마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아담이 그 이름을 짓기 위해서는 사실 그 노-, 일종의 정신적인 노동, 작가들이 글을 쓰는 노동과 같은 그런 노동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집에 돌아오면은 저녁 때가 되면은 막 녹초가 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 또 일을 끝내고 났을 때 오는 그 외로움, 또 공허감이 있기 때문에 그 공, 하나님께서는 결국 아, 이 사람에게 도와줄 그의 정서적인 필요와 육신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배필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호-, 사람은 혼자 힘으로 할 것 같지만 우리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신앙적으로도 내가 아, 나 혼자 내가 뭐 누구의 도움이 필요 있어, 나는 나 혼자 다 해결할 수 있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만드시지 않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꼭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존재들이라는 것을 아셔야 되는 줄 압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이런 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하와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하와가 아니 그게 이제 자기 남편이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데 너무 녹초가 되고 그 다음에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또 물어보겠죠. 그래서 코치를 시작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도와줄, 도, 도구라고 이제 만드셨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얘기하는데 남자들의 특정이, 특징이, 특징이 있잖아요. 잘 안 듣는 고집스러움. 그러니까 이제 그 남편을 조금 말 좀 듣게 하려고 이제 이렇게 하고 저렇게 고민하는데, 아, 근데 자기도 잘 모르는 게 많잖아요, 여자들도. 야, 내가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그러니까 또 더 많은 지혜를 찾게 되는 거예요. 연구하고 지혜하는데, 아, 이, 이놈의 남편이 도대체 변화되지가 않고 계속 그 똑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고 어려움을 겪으니까 이제 이 하와도 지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께서 도우라고 했지만 저 남편은 아무래도 안 변화해야 되는데 뭐 남편을 변화시킬 수 있는 특효약이 없을까? 아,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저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만드는, 알게 하는 나, 과실이 있대. 와, 저거를 먹으면은 내가 남편을 확 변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먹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날부터 그것이 계속 눈에 들어오면서, 아, 하나님에 대한 짜증, 원망. 아니, 하나님 그럼 만들지 마시지. 왜 저거를 내 눈앞에 빤히 두고 못 먹게 하시고 어, 나보고 어떡하라는 얘기야. 그러면서 이제 그런, 그런 이제 불만이 잔뜩 쌓였을 때, 그때에 뱀이 탁 나타난 거예요. 뱀이 그냥 아무런 생각 없는 하와한테 와서 그런 게 아닌 거예요.
우리가 막 돈이 막 필요할 때 그때 사기당하잖아요. 내가 막 어떤 어려울 때 너무 힘들어. 그때 술을 찾잖아요. 저는 이제 가끔 저도 제 인생에 있어서 술을 좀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술이 약해서 먹은 게 백세주, 뭐 와인, 와인이 아니라 그 뭐죠? 그 저기 샴페인 먹어도 잘 안 취하는 거. 너무 화가 나니까 이게, 이게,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또는 이제 게임, 밤새도록 그냥 바둑, 저는 이제 바둑 특히 좋아해요. 바둑. 막 이게 쌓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데 그때 싹 유혹이 듭니다. 야, 그 저기 재-, 재밌는 거 있어. 그때 싹 유혹이 들 때 이제 저도 모르게 이제 그 여자들이 나오는 그런 그림, 그런 거를 탁 이렇게 보고자 하는 유혹이 싹 들 때가 있어요. 하와도 그런, 그런 막 그냥 최고점에 쌓였을 때 사탄이 딱 나타나서, 야, 해결책이 있어. 저거 먹으면 돼. 하와는요, 굉장히 영적으로, 영적으로도 아주 그 육체적으로만 뛰어난 여자가 아니라요, 영성도 엄청난 여자였어요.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그런 하나님의 터치가 있는 예, 존재였거든요. 그래서 영성도 뛰어나고 또 굉장히 분별력도 빠르고 있고 예, 감수성도 뛰어났지만 자기의 한계치가 왔을 때는 그거를 자기의 힘으로 이길 수가 없었던 거예요. 결국은 자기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지만 결국은 자기의 감정의 소리에 따라 버린 거예요. 이 하와 사건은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원죄가 이렇게 생겨났구나. 그걸 설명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우리도 내 삶에 있어서 하와 같은 죄의 시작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특별히 가장들. 아, 힘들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막 살아요. 본인은 기분 좋을지 모르지만 그 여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내가 있는 나라고 하는 나라고 하는 존재, 감정이 있잖아요. 감정에 치민다고 내가 감정대로 살면 나라고 하는 인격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은 죄에 그것이 퍼지게 돼서 결국은 죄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래 주시고자 했던 그 축복이 저주로 바뀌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어떤 그 삶의 문제로 인해서 막 최고치에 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도 안 들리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럴 때 우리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답은 뭐냐? 하나님이 계셨잖아요, 이 자리에. 근데 왜 하나님은 그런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그거를 왜 허락하지 않으실까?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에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한 번의 어떤 그 처방으로 우리가 갑작스럽게 변화된 존재가 아니라는 걸 아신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우리는 인내와 고통과 시간과 또 시행착오를 통해서 점점점 우리는, 우리는 이렇게 지속적으로 성장해야 하는 존재지, 한 번의 어떤 뭐 잭팟, 한 번의 어떤 로또 같은 걸 딱 경험함으로 인해서 신앙이 뻥 튀게 되는 그런 존재가 아닌 것을 하나님은 아셨던 거고, 그 선악과를 주심으로 인해서 그런 유혹이 올 때 그걸 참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묻고 기도하고 기다리고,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인격적으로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는데 우리의 감정은 그렇지 못한 거죠. 그래서 우리도 하와 같은 그런 어려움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억지로라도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공동체를 바꾸셔야 됩니다. 제가 지난 옛날에, 아, 일 년 전에 간증할 때 제 아내, 자, 자녀 때문에 고통을 당했던 일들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술도 먹어보고 또 뭐 여러 가지 막 게임도 하고 했지만은 그 자녀로 인한 고통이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살기 위해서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온누리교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월요일 거, 감사하게도 거기에 매주 예배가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새벽 예배 갑니다. 그리고 다시 치과 갔다가 치과 끝나면은 월요일 날 예배가 있어요. 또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또 새벽 예배 갑니다. 그리고 화요일 날 치유 집회가 있어요. 수요일 날 수요 집회가 있고요. 목요일 날은 청년들을 위한 청년 집회가 있고, 금요일 날은 금요일 철야 집회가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는 예배에 막 이렇게 목매는 사람들 보면은 아우, 저건 예배 중독자다, 이렇게 제가 좀 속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정죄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힘든 일을 당하니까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이 읽어도 성경이 그냥 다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때, 그래서 그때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누군가 저에게 말씀을 넣어줘야 되고 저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인데 이게 예배밖에 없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가면 그제서야 기도가 되고 그제서야 제 마음이 위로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회개를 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그런 형편도 모르는 채 내가 그냥 내 입장에서 다른 사람을 그런 평가하고 정죄했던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정말 죄악됐나. 그렇기 때문에 이 하와는 그런 공동체가 없었던 거예요. 또 그런 경험을 해본 적도 없고 그 인생에 있어서 어려움을 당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결국은 이런 죄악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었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이런 것을 기록한 것은 이러, 이러니까 너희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처럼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 같이 마-, 하지 말고 더욱 모여서 예배와 교제에 힘써라. 그것이 너희들의 살 길이라고 히브리서 말씀에서 권면을 해주고 있는 줄 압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어려울 때, 내 감정이 최고점에 올라왔을 때 우리는 예배 후, 특별히 우리 공동체는 수요일 날, 금요일 날 나눌 수 있는 기도 모임이 있잖아요. 그런 곳에 오셔서 그냥 터트리는 그런 기회를 가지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각자에 주신 그런 축복을 계속 누려가시는 성도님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교훈을 주셨사오니 각자에 맞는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네.